이십일 절서부터 제가 이십삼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간하여 가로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아멘. 자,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가르치셨다. 이때가 언제이죠? 우리가 십육 장 앞부분을 공부해서 다 아시다시피 이때는 예수님께서 본인이 메시아임을 밝히시고 또 제자들에게 이것을 다른 자의, 다른 사람들에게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경, 경고, 그러니까 말씀하신 그 때로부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기록된 것과 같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고난을 받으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것을 가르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간하여 가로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그 말씀을 하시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었어요. 붙잡으면서 주님, 결코 그 일이 주님에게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하지 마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아니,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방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베드로는 하나님의 메신저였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어요. 세상 사람들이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을 때 제자들이 무엇이라 대답하였어요? 더러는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하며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한 명이라 하나이다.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어보았을 때 베드로는 무엇이라 대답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칭찬하셨죠. 바요나 시몬아, 네게 복이 있도다. 이것을 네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이다. 그러니까 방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베드로는 하나님의 메신저 역할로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고백을 하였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셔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자 그는 사단의 메신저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사단의 목적이 무엇이에요? 사단의 목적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오르시는 것을 막는 것이에요. 그것이 사단의 목적이죠. 언제 예수님께서 또 한 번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단아, 물러가라 라고. 언제 하셨죠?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을 하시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 가셔서 사단에게 시험 받으실 때 사단이 예수님을 산꼭대기에 데리고 올라가서 천국을 보여주죠. 천하 만국을 보여주고 그 영광을 보여주면서 무엇이라고 얘기를 해요? 내게 경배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예수님께서 그때 말씀하셨어요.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게 되어 있느니라. 그런데 지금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나님의 일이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하나님의 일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올라가시는 거죠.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무엇이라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어, 얘기하고 있어요. 이렇듯 하나님의 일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십자가에 오르시는 거죠. 도리어 너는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사람의 일은 그거겠죠. 예수님이 왕으로 오셔가지고 한 자리 차지하고 또 고난과 죽음을 피하는 것.
우리도 마찬가지로 때로는 이렇듯 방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하나님의 메신저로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니이다 고백한 그가 사단의 메신저로 주의 앞길을 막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간구할 때, 우리가 무엇인가를 얘기할 때 이것이 우리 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인지 아니면은 사람의 생각인지, 내 생각으로 혈과 육인 것인지 아니면 사탄이 주는 말인지 우리가 분별을 못할 때가 많아요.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을 놓고 기도할 때 내 마음에 무엇인가 얘기를 하잖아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일 수도 있고 이것이 내 생각일 수도 있고 사단이 주는 마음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우리가 그 말씀을 분별할 수 있나요? 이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분별할 수가 있어요? 베드로와 같이 정말 사단이 주는 말인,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분별을 하느냐는 얘기죠. 우리가 기도를 해보면은 하나, 무엇인가가 우리 마음속에 얘기를 하잖아요. 속삭이잖아요. 그때 성경에다 비추어 보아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이것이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인지 아니면 내 생각인지 아니면 사단이 주는 것인지. 왜 성경에 비추어 보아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옛날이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기에, 하나님은 consistent 하시는 분이시기에 그 생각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인지 성경에 비춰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베드로는 아마도 이것이 자신의 칭찬을 받았을 때와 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다 하고 이렇게 얘기했는지 몰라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시죠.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자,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려거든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기를 부인한다. 이 말씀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 것이죠? 자기를 부인하라. 나의 아이덴티티, 이것을 부인하래요? 내 존재를 부인하라. 이 말씀이에요? 아니죠. 자기를 부인하다. 이 말씀은 내 중심적인 삶에서 예수님 중심적으로 살아가야 함을 얘기하고 있죠.
내 중심적인 삶에서 타인의 중심적인 삶으로 살아가야 함을, 그것이 자기를 부인하는 삶인 것이죠. 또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는 항상 죽음을 뜻하는 것이에요. 죽음. 이것이 제자의 삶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가장 잘 표현한 말씀이 있어요. 바울이 갈라디아서에 표현을 했는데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바울이 무엇이라고 표현을 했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누구든지 아무, 아무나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쫓는다라는 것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뭐래요? 이제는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적으로 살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나를 위하여 죽으신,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하지만 세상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래요? 아니죠. 세상과 사탄은 너를 위해 살으라 라고 얘기를 해요. 오늘 학교에서도 자기를 사랑하라고 가르치죠. 너를 위해 살아라. 그래서 생긴 족속이 어느 족속이에요? 욜로족이죠. 욜로족. 욜로족의 뜻이 You only live once. 인생은 단 한 번뿐이니 너를 위해 살으라는 거죠. 그래서 욜로족 속에서 내가 제가 티비를 봤었는데 결혼하고 가족까지 있는 그자가 그 생활을 해보겠다라고 처자식을 팽개치고 일 년, 이 년을 산속이나 뭐 제주도 가서 살고 있더라고요. 자기를 위해 살라는 거죠, 세상은. 근데 주님은 뭐라고 얘기를 해요? 반대죠. 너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그렇게 살아라. 왜요? 인생인 다, 인생은 단 한 번뿐인데 왜 그렇게 살아요? 예? 인생은 단 한 번뿐이라는 것은 믿지 않는 자들의 생각이에요. 믿는 자들의 생각은 무엇이에요?
인생이 단 한 번뿐이에요? 바울이 부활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장에서 무엇이라 얘기했어요? 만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우리가 가장 불쌍한 자다라고 얘기를 해요. 인생이 단 한 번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세상 사람들은 무엇이라 얘기를 해요? 굵고 짧게 살으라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가늘고 길게 살으라라고 얘기를 해요. 그 선택을 뭐 하라고 얘기를 해요. 선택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은 어때요? 굵고 짧고 가늘고 길고 다 포함돼요. 우리의 인생은. 계속 되어지는 인생이기에, 삶이기에. 그래서 바울이 계속해서 얘기를 하죠. 고린도 후서 오 장 어, 십팔 절인가요? 거기서 우리가 바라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그것이 우리가 바라는 삶이라는 것이에요. 이 땅의 삶이 우리가 바라는 그 삶이 아니라 정말 하늘나라에서 천국에서 이 영원한 삶을 사는 그것을 바라는 삶이 우리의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예수님을 떠나 내 육체적인 인생은 단 하나 한, 한 번뿐이니까 멋지게 살다 죽자 하면은 제 목숨을 잃을 것이요. 하지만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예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셨잖아요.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것을 믿으세요? 우리가 영원히 죽지 않고 살아감을, 그러하기에 우리의 소망이 하늘에 있다는 것이죠. 이십오 절에 말씀에, 말씀에 가장 잘 표현한 것이 에스더서인데, 에스더서를 읽어보면 바벨론에 의해 멸망되어진 유다 민족들이 포로로 다 바벨론 땅으로 붙잡혀가죠. 그리고 메데파사에 의해서 어, 바벨론이 멸망되어집니다. 그때 에스더가 이제 아닥삭스다 왕의 왕비로 세워지는데, 하만 장군, 아말렉 족속이죠. 아말렉 족속. 마지막 아말렉 족속인 그 하만 장군에 의해서 유다 민족이 죽임을 당하게 되어 있어요. 그것을 안 모르드개가 에스더 왕비를 찾아가죠. 에스더 왕비를 찾아가서 얘기를 해요. 네가 빨리 왕께 고하라. 우리 민족이 다 죽게 되었다. 그때 에스더가 뭐라고 얘기해요? No, 갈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요? 누구든지 왕의 허락 없이 왕께 나아가면 죽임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왕을 안 본 지도 꽤 되었습니다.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죠. 또 모르드개가 뭐라고 얘기를 해요? 네가 왕비가 된 것이 이때인 줄을 who knows, 누가 아느냐. 네가 나아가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유다 민족을 살릴 것이니라. 하지만 너와 네 집안은 멸절되리라. 그때 에스더가 번쩍 정신이 들었죠. 그래서 무엇이라 얘기를 해요? 나가겠다라고 얘기를 하죠. 조건이 있어요. 대신에 나를 위해서 삼 일 동안 금식과 기도를 해달라고. 자신도 그렇게 하고 왕께 나아가겠나이다. 그러면서 유명한 얘기를 해요. 무엇이라고? 죽으면 죽으리라. 이것이 주를 위해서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 말씀인 것이죠. 죽으면 죽으리라. 그런다고 해서 에스더가 죽어요? 죽지 않죠. 하지만 에스더의 믿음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었어요. 그것을 통하여서. Venture in faith. 똑같아요. 우리의 믿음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때가 있어요. 그때 저의 케이스는 말씀드리면은 똑같은 케이스예요. 제가 두렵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제가 에스더서를 읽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죽으면 죽으리라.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었을 때 저의 믿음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어요. 이것이 venture in faith인 것 같아요. 키. Venture in faith의 키. 정말 나를 위해 살라고 바둥바둥 하면은 그 믿음이 자랄 수가 없어요. 하지만 내가 주를 위해 죽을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순간 우리의 믿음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그 어떠한 것도 우리의 영혼과 바꿀 수 없다라는 것이죠. 값없이 너의 영혼을 쾌락과 물질과 명예에 팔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오늘날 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청년이, 아이돌이, 아이돌 가수들이 자신들의 영혼을 그 부와 명예에 팔아요. 루시퍼, 루, 루시퍼가 누구예요? 루시퍼. 사탄 마귀죠. 사탄 마귀의 이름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사탄 마귀의 이름이 루시퍼. 그 루시퍼를 찬양하잖아요. 곡을 만들고 노래를 부르고. 왜요? 부와 명예를 가질 수 있게. 영화도 이런 영화가 나왔을걸요? 그 마귀가 사람에게 찾아가서 영혼을 팔으라. 내가 너에게 부와 명예를 주리라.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너무 쉽게 사탄 마귀에게 내 영혼을 판다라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사람이 무엇을 주고 내 목숨을 바꾸겠느냐? 너를 위해 살지 말라라는 것이죠. 주를 위해 살으라 라는 것이에요. 왜? 우리의 인생은 어떤 인생이래? 야고보가 아침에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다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 신경호 집사님 어머님도 오늘 여기 나오셨는데 어머니 인생을 들어봤을 때 정말 찰나와 같이 시간이 지나가잖아요. 내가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를 거쳐서 오십 대, 이제는 칠십 대, 또 팔십 대까지 찰나와 같이 정말 눈 깜빡할 사이에 이렇게 왔다. 성경은 거짓말이, 거짓을 얘기를 하지 않아요. 우리의 삶이 찰나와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 찰나와 같은 인생에 내 영혼을 쾌락에, 물질에 팔겠느냐. 그래야지 말라라는 것이죠. 내 영혼이 값없이, 값이 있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예수님께서는 세컨 커밍에 대해서 얘기하고 계시죠. 이제 퍼스트 커밍은 인자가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고 죽으시는 것을 얘기하고, 이제는 세컨 커밍에 대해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 말씀은 또 무슨 말씀이에요? 아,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온다라는 것은 세컨 커밍임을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오실 때 King of Kings, Lord of Lords, 우리가 계시록을 보면은 그렇게 해서 오시는 왕권을 갖고 오시는 세컨 커밍을 얘기하고 있는데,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제자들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보리라. 그 다 죽, 예수님은 아직 세컨 커밍을 오시지도 않고 제자들은 벌써 다 죽었는데 이천 년 전의 사건인데 예수님께서는 무슨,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가? 이것은 우리가 어, 챕터 브레이크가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가지고 끊어져 가지고 이해를 못하는 것뿐이지, 그 당시에 마태가 마태복음을 기록할 때는 이런 챕터 브레이크가 없었어요. 계속해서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십팔 절의 부분은 십칠 장과 계속해서 연결지어서 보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어떤 모습, 어떠한 뜻으로 말씀하셨는가? 그것은 영광스러운 모습, 그 모습을 여기 섰는 자들이 볼 수, 몇이 본다라는 그 뜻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한번 볼게요. 십칠 장에 잠깐 보시면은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그러니까 제자들 중에 며칠, 몇인 것이죠. 지금 세 명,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저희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러니까 이 영광스러운 모습을 너희 중에 있는 몇이 볼 수 있다, 볼 자들도 있느니라 얘기한 그 말씀의 뜻이 이 뜻이라는 거죠. 주님께서 변화되어진 모습, 그것을 너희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볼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곳에서. 자, 제가 오늘은 짧게 말씀을 준비했어요. 오늘 어, 여기까지 제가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장에 계속해서 이십팔 절서부터 다시 십칠 장을 다시 공부하겠습니다.